다운받지 않고는 못 배길 추천 앱 정보.
앱톡의 강추 코너 하루 딱 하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앱톡의 양진아.
이보은입니다. 아휴,
하, 오늘은 별로 앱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아요, 사실.
맞아요.
왜냐? 난 솔로니까.
네, 저도 오늘은 <laughs> 기운이 없네요. 저도 솔로니깐요. 자꾸 이런 앱들이 왜 출시가 되는지 정말 저는 이해할 수가 없네요. 음.
그래도 자, 저희가 이제 apptalk 식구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또 해야 되잖아요.
네, 그래요. 맞아요. 해야 할 일은 해야, 해야 하니깐요.
오늘은 커플들의 데이트 멘토 서울데이트코스 앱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.
음.
음.
네, 아, 저 여성분들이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
음.
데이트를 하러 딱 나갔는데 남자친구가 물어보는 거예요. 오늘 뭐 하지? <laughs> 진짜 짜증나. 왜 도대체 할 일을 정해오지 않는 거냐고요. 정말 답답합니다.
그쵸.
네.
또 맨날 밥 먹고 영화 보고 커피만 마시냐고요. 우리 좀 다양하게 놀아야죠.
음, 맞아요.
이 문화수도 서울에서 맨날 똑같은 것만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, 여러분?
말이 안 되죠. 말이 안 되죠.
음.
그래서 이제 더 이상 데이트 코스 짜는 일을 우리 남자친구한테만 맡겨둬서는 안 됩니다.
네.
여러분, 우리가 직접 할 때가 온 거예요.
야, 뭐예요?
어떻게 해요? 바로 이 서울 데이트 코스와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.
음.
이 서울데이트코스 앱은 뭐 할지, 무얼 먹을지, 또 어떤 걸 구경할지, 지역과 테마, 시간과 비용 등을 모두 알려주는 더 이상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커플들에게 아주 아주 필요한 앱입니다. 강남, 건대, 대학로, 명동, 홍대 등 열일곱 개 지역에서 식사, 커피, 쇼핑, 놀이, 산책, 술, 문화 등의 테마를 삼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다양한 비용에 즐길 수 있게 알려주는데요. 이런 이제 지역과 테마, 시간, 비용을 입력하고 핸드폰을 흔들흔들 흔들어 주기만 하면 랜덤으로 데이트 코스를 정해주는 거예요.
음. 오. 맞아요. 그리고 또 정해진 데이트 코스는 하단의 지도 메뉴로 장소를 바로 찾을 수 있고 또 아, 이 코스 좀 마음에 들었다 하면 관심 데이트 코스로 설정이 가능해요. 그래서 다음에도 같은 데이트를 하고 싶을 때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
또 나 혼자만 알고 있는 어떤 좋은 데이트 코스가 있다면 데이트 코스 추가를 요청해 주세요. 또 후기도 작성하고 페이스북 공유는 기본인 거 아시죠? 이 추운 겨울, 겨울날에 이제 밖에서 덜덜 떨면서 뭐 할지 고민하거나 또 하루 종일 카페에 죽치고 앉아있지 말고 우리 때로는 저렴하면서 활동적이게, 또 때로는 럭셔리하면서 분위기 있게 맨날 맨날 다양한 데이트 즐겨보자고요.
음. 음. 맞아요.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아주 센스 있는 여자친구로 여왕 대접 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.
음.
이 서울데이트코스 앱과 함께라면요, 아주 사랑받는 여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진아씨, 우리도 한 코스 한번 같이 한번 둘이 한번 밟아봐요. 어? 둘이 우리 같이.
여러분, 그럼 내일 만나요.
<laughs> 안녕.